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야간 추심 전화 금지 시간은? 채권 추심 과정에서 채무자에게 야간 시간대에 전화를 걸어 독촉하는 행위는 채권의 공정한 추심에 관한 법률에 따라 명확히 제한되며 일반적으로 밤 9시 이후부터 다음 날 아침 8시까지는 불법 추심으로 간주됩니다. 이는 채무자의 주거의 평온과 인격권을 보호하기 위한 규정으로 실제로 법원은 반복적인 심야 연락이 정신적 고통을 유발한다고 판단해 불법성을 인정한 사례가 많습니다. 채권자가 긴급 상황이나 특별한 사정이 있다 하더라도 법적 근거 없이 야간에 지속적으로 연락할 경우 형사처벌과 행정제재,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이 동시에 발생할 수 있으며 채무자는 이러한 부당한 추심에 대해 통화기록, 발신 내역, 녹취 등을 증거로 확보해 경찰이나 감독기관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채권자는 추심 과정에서 반드시 연락 시간대를 준수하고 필요하다면 서면이나 소송 등 정당한 절차를 통해 채권을 회수해야